안녕하세요. 최준용 씨의 아내 한아름입니다. 제가 청소, 정리 정리 다 잘하는데요. 딱 한 가지 냉장고 정리가 안 돼요. 창피하지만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보, 나 좀 도와줘.
뭘 도와줘?
냉장고 정리가 안 돼.
그래? 아, 이 냉동실 지저분한 거 도와줘?
응. 네.
정말?
네.
레알?
네.
진짜?
네.
짜잔!
와, 이게 뭐야?
<laughs> 땡스소윤이라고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야.
응.
이거 있잖아, 플라스틱 같이.
응.
이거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된다. 왜냐면 환경 호르몬이 안 나온대. 요걸로 우리 정리 한번 해볼까?
네.
응. 어디 한번 볼까?
와, 진짜 깨끗하다.
야, 이게 우리 집 냉장고 맞니? 아, 이거 비닐로 다 어디 갔어, 비닐? 아, 이거 어디 있는지 뭐가 싹 보니까 다 알겠네.
음.
금세 금세 찾잖아.
여보, 이거 얘는 사이즈가 길어서 엘에이 갈비를 넣었어.
오, 그렇지, 엘에이갈비.
와, 이게 다 보이니까 너무 좋다. 짜잔.
어, 파.
어, 너무 예쁘다.
아니, 이걸 우리가 여지껏 왜 사용을 안 했을까?
그때까지는 땡스 소윤이 없었지.
아, 그렇지. 우리 집 냉장고를 이렇게 바꿔주신 땡스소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